안녕하세요, 미스터 라쿤입니다. 자, 오늘도 재밌는 동물 영상 즐겨마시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 표범에 대한 영상입니다. 사자거저기 줄임배를 채우기 위해서 야간 사냥을 나왔습니다. 예, 하마를 잡으려고 했지만 하마 쉬운 상대가 아니죠. 도망가고 말았습니다. 자, 배고픈 숫사자 어떻게든지 그 줄임배를 채워보기 위해서 오소리라도 잡아보려고 저렇게 아둥바둥 뒤를 쫓아갑니다. 그렇지만 오소리 쉬운 사냥감 아닙니다. 역시 오소리의 깡다구와 배짱에 숫사자 완전히 주눅이 들었습니다. 뒤만 졸졸졸 떨어다니다 결국은 포기하고 맙니다. 자, 포기하고 들어오는 길에 자기 영역에 한가하게 낮잠 자고 있는 표범을 보고 화풀이를 시작합니다. 예, 깜짝 놀란 표범 갑자기 도망가기 시작합니다. 예, 자기가 먹이를 숨겨놓은 나무 위로 올라갔습니다. 예, 숫사자 집요하게 그 나무 밑까지 쫓아와서 나무 위로 올라갑니다. 예, 저 육중한 덩치로 못 올라갈 것 같지만은 예, 기를 쓰고 기를 쓰고 올라가서 표범을 몰아냅니다. 땅 위에 올라온 표범, 사자들에 의해 둘러싸였습니다. 예, 이제는 숫사자와 암사자가 돌아가면서 구타를 시작합니다. 예, 저기서 표범이 살아날 수 있을까요? 예, 표범 살아나려고 안간 힘을 씁니다. 예, 혼자서 상대하기는 쉽지 않겠죠. 예, 사자들의 화풀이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예, 표범이 바라보는 앞에서 예, 표범의 새끼를 물고 갑니다. 예, 표범 심정이 어땠을까요? 예, 기회가 되면 복수를 하려고 하겠죠. 새끼들과 같이 있던 암사자가 사냥하러 나간 사이에 표범이 사자 새끼를 잡아다가 도륙을 내고 있습니다. 암사자가 보란듯이 말입니다. 자, 통쾌한 기분을 느끼겠죠. 그러나 표범을 바라보는 시선이 하나 있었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